뭐야? 오, 삐에로 쇼핑이라고. 자, 그런데 아빠 머리 아파 지금.
아, 일로 와봐.
왜요, 아빠?
투스포가 할인 중이래. 이거 사자.
아빠!
투스포자가 어? 라오데랑 어? 자동봉으로 쓴대 이거. 이거 찍어야지.
아빠, 이거 사고 싶어?
사야지.
아빠가 나 사줘야지.
내가 왜 사줘?
나 착한 일 했으니까 올해.
내가 더 착한 일 많이 했거든?
뭐 착한 일 뭐 했는데, 아빠? 뭐 했는데? 그, 어?
머리 안 빠지게 노력했어. 네 머리 안 빠지게 노력했고.
아, 내 머리?
왜 이렇게 예쁘겠어? 누가 이렇게 키웠길래 예쁘겠어?
어, 엄마? <laughs>
엄마나 가져가.
와, 삐에로 쇼핑몰? 그 내 냄새 맛있는 거. 맛있지. 이렇게 내 냄새. 하나 살까? 어, 진짜? 어, 팝, 팝핑코바! 팝핑코바 이거 친구들 사이에서 되게 유행했던 건데. 뭐야? 움쭈 캔디! 어때요? 친구들 움쭈 캔디 한번 사볼까요? 사보라고요? 알았어요. 아빠 사래, 친구들이. <laughs> 어, 구슬 아이스크림 뽑는 거 아빠 나 이거 하나만 사고. 구슬 아이스크림 뽑는 거.
없는데?
아빠, 우리 뭐 사면 돼? 재밌는 거 보자. 재밌는 거.
여기 보면 봐봐, 이런 거.
재밌는 거 보자, 아빠. 재밌는 거. <laughs> 아, 재밌다. 아빠.
누가 봐도 애들용인데 무슨. 똑같냐, 이게.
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짜잔. 누가 꽂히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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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남자. 아빠, 나 이거.
그걸 왜,
나 닮, 나 닮은 거. 아빠, 나, 아빠 닮은 거. 아빠랑 나랑.
머리카락이 없는데 누가 닮았는다는 거야?
풍성하잖아, 아빠. 잘 어울려.
왜 하필 겹쳐져 있는 거야, 이것도 이렇게 세워놨는데.
힘 있어져라, 힘 있어져라.
봐봐, 여기도 머리가 없어졌어. 세워잖아.
아빠, 내가 맛있는 거 했어요.
뭐?
짜잔, 토스트.
먼저 먹어봐.
<laughs> 아빠 토스트.
그냥 먼저 먹어봐.
<laughs> 아빠 맞춤 토스트.
빨리. 화내기 전에 먼저 먹어봐.
아빠 나랑 잘 놀아주는 좋은 아빠. 우와. 어떻게 아빠 효도 좀 해드려요? 아빠 원하는 거 골라봐.
앞에다 이렇게 달까?
트윙클 저거라고 이거 이렇게 붙이면은 머리 반짝반짝반짝한 거야. 다른 느낌.
난 이미 반짝반짝하니까 필요 없어.
아, 이미 반짝반짝한가?
이미 많이 반짝반짝해.
와, 이거 나 사고 싶다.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나 이거 사줘.
네? 아버지. 아버지. 초파. 그 뭔데요?
초파잖아.
초파 뭔데요, 이거?
이거?
뭔데요?
유에스비 가습기.
가습기?
가습기.
가습기? 또 나는 이거.
떨어뜨리지 마, 떨어뜨리지 마, 떨어뜨리지 마.
지하가 또 있어요. 지하로 한번 내려가 봅니다. 지하는 장난감 천국이에요. 우와. 이거 뭐지? 어, 요새 나 혼자 산다에 있는 그 인형. 아빠 그 나 혼자 산다 인형 이름 뭐죠?
아, 외국인 이름인데?
뭐지? 아, 윌리엄?
윌리엄? 뭐 이런 거 아니었어?
뭐 지어내는 거 아니야?
윌슨?
윌슨! 윌슨, 윌슨.
윌슨이라고 적혀 있잖아, 여기 윌슨이라고.
아, 알아, 나 영문과야. 나 영어, 나 영어 선생님이야.
한글로 적혀 있는데 무슨 영문과야.
윌슨.
그러니까 영어 선생님이 윌슨을 못 읽는다는 게.
눈이 나빠서 그랬어.
안 돼, 안 돼. 영어도 못하고 연주도 못해. 안 돼, 안 돼.
뭐야? 어? 뭐지? 우와, 신기하다. 아빠가 게임 삼매경에 빠졌어. 오, 잘 달리는데? 오. 아빠의 게임 삼매경 이 탄. 집에 가질 않아요.
너무 오랜만이다, 이 게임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 왜?
이 게임이 아빠 어렸을 적에 말이야, 이 백 원만 내면은 어 내가 끝까지 간다고. 이게 축소로 누르는 게 있어요. 이렇게 위로 세 번, 아래 번, 위로 일곱 번 이렇게 하면은 또 막 이런 특수한 기술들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어렸을 적에 이 게임을 내내. 그거야, 그거 음악 듣는 거 아니고 게이밍이야.
어딨나, 오빠? 오빠, 아빠 어딨나?
마이크 달려 있잖아.
머머리 어딨나? 오빠.
음악 나오는 거 아니라고 내려놔.
게임하고 싶다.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뭘 보고 자꾸 아빠래.
어, 어, 아빠! 아빠!
아유, 얜 또 어디 있는 거야. 뭐야, 아빠는 뭐.
아빠! 아빠!
그만해.
아빠!
그만하라고.
너무 닮았어.
<laughs> 이거 뭐야.
너무 닮았어. 교장쌤, 딱 교장쌤.
내려놔.
아빠 이거 사자.
내려놔. 왠지 그거에 바늘 찌르면 내가 아플 것 같아. 하지마. 내려놔.
잠깐만, 아빠 아까 노랑 안경 썼을 때랑 똑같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아빠, 삐쳤어? 삐쳤어?
누구세요?
<laughs> 아빠 아까 뭐 사고 싶다 그랬지?
모르겠는데요. 누구세요? 왜 자꾸 저한테 말 거세요?
어?
우리 음료수다, 우리 음료수.
모구모구. 우리는?
구무구무.
<laughs> 친구들, 우리는?
구무구무.
아빠. 가야지, 집에. 집에 가야 돼, 이제. 집에 가야지.
와봐, 펠릭스가 날 쳐다보고 있잖아, 지금.
<laughs> 아빠.
마르코가.
정신 차려.
잘 나왔다, 근데 진짜로.
집에 가야지.
와봐.
집에 가야지.
여기 해리포터 쓰리즈도 보여, 해리포터 시리즈.
<laughs>
잠깐만 들어갔다 가자.
안 돼, 집에 가야지.
저봐, 저봐. 저렇게 연출한 거 봐. 정말 봐, 이거. 이거 그냥 하는 게 아니야. 머리 써야 된다고, 이거.
왜 자꾸 쳐다봐? 어? 가야지.
가자. 야, 저기 다 그러는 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오.
야, 네오주용이 딱 임, 어? 지켜주고 있으면 현관문에서. 가지 말고 와서 보라니까 이게 얼마나.